너의 노래를 불러보았는가? 지용 이재섭. 뜨겁게 불러보고 싶은 노래가 있었는가? 그대. 노래를 부르다가 부르다가 가슴을 데어본 적이 있었는가? 까마득 잊고 지낸 그 노랫말이 들려와 그대 창자가 끊어질 듯 아파본 적은 있었는가? 에필로그. 우리 모두는 가슴에 뜨거운 노래 하나 간직하고 산다. 그 노래를 꺼내 불러야 한다. 그 노래를 불러야 살 수 있는 것이다. 저마다의 노래를 뜨겁게 부를 수 없게 우리 목을 죄는 것은 무엇일까? 그것은 억압이다. 그 억압이 자신에게서 오는 것이든 다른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든 아니면 추상의 힘, 권력이나 돈이나 지위에서 오는 것이든 억압의 사슬을 풀어내자. 그 족쇄를 끊어버리자. 다시 가슴속의 노래를 꺼내보자. 그 노래를 뜨겁게 다시 불러보자.